자, 채팅창, 아, 채팅창이 된다. 자, 랭크 게임, 오랜만에 랭크 게임을 하는데 프리시즌 첫 판이에요. 바뀐 템트리도 정말 익숙하지 않고 템트리도 정말 익숙하지 않지만 한번 사일러스 상대로 얼-, 어떻게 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초반에 라인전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어? 야, 이거 Q를 안 맞는다고?
거짓말은 이제 그만.
이 친구 도란 반지 스타트. 원래 도란 스타트 하지만 도란이 바뀌어서 좀 특이하네요. 일 렙 때는 근데 항상 하듯이 Q poking.
진실을 보지 못하다니.
투도란 안 갑니다.
무지한 노예
막타 먹으면서 Q poking. 되게 나쁘지 않죠. 이 친구가 또 정복자기 때문에 라인 유지력이 안 좋아요. 잡은 것 같은데? 아니다. 한 턴 더 보자.
더는 날 거부하지 마.
다이브를 보세요. 물량, 물량 미리 먹어놓고.
선택의
라인 받기 힘든데. Not bad. 이 친구 텔포 없죠?
피할 수 없.
나이스. 엄청난 이득을 봤어. 그 다음 템은 바로 올릴게요. 님들 항상 이거 왜 안 가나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이번에는 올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바뀐 리볼, 리볼버예요. 항상 그 천오십 원짜리 리볼버. 원래 이거 한 방에 떠도 투도란 가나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원래는 갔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냥 바로 뽑겠습니다. 왜 이제는 뽑나요? 엄청 좋은 질문이에요. 원래라면 이제 벨트 가격이 삼천이백 원, 이천오백 원이었지만 이제는 이천오, 뭐야. 원래는 이천오백 원이었지만 지금 삼천이백 원이기 때문에 엄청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도망가고요. 투도란을 가면 템이 안 떠요. 그래서 투도란 스킵합니다.
거짓말은 이제 그만.
이제.
네, 벨트를 빨리 뽑기 위해서 이제는 투도란 안 갑니다. 요새 메타가 일 코어로 이제 신화템을 뽑는 메타기 때문에 빨리 뽑기 위해서 투도란이 아닌 바로 뽑습니다. 이걸 이 이름 뭐지? 교류 발전기. 이름 좀 이상해요. 그리고 이건 스킬에 터져요. 굉장히 좋죠? 다음, 다음 웨이브에 솔킬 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사일러스 상대하기 더 쉬워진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웨이브 버리겠죠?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러면 저는 뭐 한다? 상대방이 텔포가 없네? 채굴합니다. 네, 망각예고는 이 코로 하나 올릴 거예요. 와, 진짜 많이 뜯었다. 사일러스 오열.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전에서 계속 압박해주시고
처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속 압박해주세요.
학살 중입니다.
미니언을 버리고 딜교를 하는 선택 나쁘지 않아요. 사일러스 정말 게임하기 싫겠다. 어쩔 수 없지. 상대가 나에다가 이 좋은 다이나로 한번 딜교. 다음 딜교에 킬각이겠지? 난입이 없어서 좀 조심해야 되긴 해요. 이 빠졌고요. 뒤로 쓰고 카데스 그브 위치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따고 죽었는데 not bad. 어차피 받아와서 죽었어요. 그 다음에 방출봉 사주시고 뭐 신발 사주시고 루비 수정 사주시고 하이템 다 사주신 다음에 이거 와드 하나 사주시고요. 아직까지는 무난하죠. 라인전도 나쁘지 않고. 네, 이제는 충전의, 충전형 물약도 웬만하면 안 살 거예요. 벨트를 빨리 뽑기 위해서. 벨트 먼저 뽑는 게 우선이에요. 이 친구는 쿨한트리를 가네요. 무슨 템 갈지는 전 몰라요. 저도 다른 챔피언은 잘 몰라서. 어, 우리 거 아니구나. 아래쪽 와드 좀 할게요. 무섭다. 뭐야 이거 와드 바뀌었어 이상하게. 전령은 좀 유감인데? 미드 와주면 안 돼 라고 하려고 했는데 피가 없구나.
난 진실만을 말해.
점화 없으니까 사일러스 지금은 못 잡아요. 그냥 최대한 라인 클리어만 하면서 천천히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킬각이었는데 실수했어요. 근데 괜찮아요. 천천히 할게요. 지금 일 대이 하고 있죠, 미드에서. 이거 다음 이거 스킬 돌 때 킬각이에요. 다음 턴 점화 턴에 킬각 봐도 되고요. 상대방 피업하기 전에 죽이는 방법도 있는데 안전하게 할게, 할 거면 점화 도는 턴에 하는 게 맞아요. 상대방 노플. 이 친구는 무서워서 쫄죠. 그 아래쪽에 있고. 완벽한 딜 계산. 좋아요. 뭐가 이렇게 많아. 아, 대포레이브잖아. 대포레이브는 포기하기 싫어. 좋아요. 벨트 뽑아주시고 솔직히 말하면 뽑을 거 없어. 이럴 때는 그냥 쿨감신 가도 상관없을 거. 와, 쿨감신 맞지? 아, 네, 맞네요. 이럴 땐 그냥 쿨감신 가주시고 지금은 이제 템이 나쁘지 않죠? 일 코어에 쿨감신까지. 미드 가는 중. 쿨감 이십삼 퍼센트. 이거 막아야죠. 쿨감신 가는 기준은 딱히 살 거 없을 때요. 신발을 사야 되는데 딱히 살 게 없었죠, 방금은. 그래봤자 증폭의 고서인데 증폭의 고서보다는 쿨감신이 나아요, 초반에는. 와, 벨트 데미지 왜 이렇게 세? 님들 저 버그 걸렸어요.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지? 나 뭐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지금.
전장의 지배자.
뭐지? 나 버그 걸린 거 아닌가 방금? 일단 다음 템은 리치베인 갈 건데 사일러스니까 망각의 구 간 다음에 증폭이 어서 올려주고.
거리가 올라.
나 버그, 버그, 버그 걸린 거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망각의 구를 갔냐? 이제 치감템이 바뀌었어요.
전장의 화신.
에이피도 팔백 원짜리 치감템이 있기 때문에 상대 조합이 블라디의 사일러스다. 그럼 이거 하나 올려주시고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아, 나 이거 뭔데?
거부하지 마.
아, 이거 뭐야? 아, 진짜. 이게 뭐야? 야, 사기잖아. 뭐야 이거. 야, 적팀이 보면 사기인 줄 알겠어.
아군.
아, 까비. 아쉽다. 이코는 리치베인 갈 거예요. 네, 맞아요. 벨트 가고 상대방 조합에 따라서 치감이 많으면 이 망각의 구까지만 올리고 리치베인을 올립니다, 저는. 네, 강해검 칠백 원인데 굳이 지금 당장은 필요 없기 때문에 에테르 환영과 방수의 마법봉을 샀습니다. 이러, 여기까지 가면 딜로스 안 나요.
새롭게 눈을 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헷갈려가지고 자꾸 딜 계산 안 돼가지고 이상하게 썼네, 다. 이게, 이게 평타가 버그 때문에 제가 몇 개를 가지고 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이거는, 이건 좀 심각한데, 버그가? 내가 평타가 몇 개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천삼백 원짜리니까 일단 두꺼비 먹을게요. 집 갈게요. 이코 리치맨 뽑아주고 핑 하나 사줄게요. 그 다음에 근데 이게 리치베인이 좋은 게 이동속도가 달려있어. 이동속도가 십 퍼센트나 달려있고 추가 데미지. 다이애나한테 진짜 맞는 템들 다 가지고 있어요, 리치베인이 지금. 아, 이거 버그 좀 없어, <laughs> 없애줘. 헷갈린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소리구나 스킨. 일단 타워부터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아니 이게 버그 때문에 자꾸 스킬이 헛나가요. 뭐야 이건. 라바돈 올릴게요. 감전 아직 안 해봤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좋은 것 같아요. 까비. 삼타가 무한이 아니고 모션만, 모션만 그렇게 보이고 데미지는 똑같이 들어가요. 쿨감은 지금 이십삼 퍼센트인데 블루 먹으면 삼십 퍼센트 되겠죠. 모션만 이러고 데미지 똑같이 들어가요. 칠십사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지금 벨트, 바뀐 벨트가 추노가 좋아요. 미니언 나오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주제 주제 딜량은 일 등. 좋네요.